상권을 지키는 상인의 힘! 안녕하세요. 개그맨 이상훈입니다. 오늘은 서울시 종로구에 위치한 광장시장에 나와 있습니다. 100년의 역사를 자랑하는 광장시장답게 다양한 먹거리와 즐거움으로 이미 외국인들에게도 굉장히 유명한 시장인데요. 이 시장 안에 365일 동안 문을 여는 또 다른 시장이 있다고 합니다. 어떤 곳인지 궁금하시죠? 함께 가보시죠. 와, 광장시장에 또 이런 곳이 있습니다. 네, 시장을 살리는 협업 시그니처 제품들로 가득한 시장 안의 작은 시장 그로서리 스토어 365일장입니다. 이곳은 광장시장 내에 새로운 시장 경험을 제공하고 로컬의 가치를 높여 시장의 역사를 이어가기 위해 특별히 기획된 공간인데요. 100년 된 전통시장을 새로운 이미지로 활성화하고 다음 세대까지 이어가는 힘을 키우기 위해 시장 상인들이 함께 협력해 새로운 컨텐츠를 개발했다고 하네요. 특히 개인 점포가 아닌 시장별 특색을 담은 협업형 시그니처 상품을 개발해 더욱 특별한 곳이라고 합니다. 이 건물 전체를 하나의 플랫폼으로 묶었습니다. 규모가 4층 규모예요. 엄청 크네요. 이곳 1층의 365일장은 취향을 저격하는 먹거리와 굿즈들로 가득한데요. 와인존은 이 시장 내에서 유일하게 와인을 판매하는 곳으로 와인뿐만 아니라 전통 주류와 음료 그리고 브랜딩된 다양한 상품들을 판매한다고 하네요. 아니 지금 여기만 보면은 전통시장이라는 생각이 전혀 안 들어요. 뭔가 그죠? 패키징도 깔끔하고 인테리어 자체도 너무 예쁩니다. 와, 보면 어디 그냥 약간 소품샵 와 있는 느낌이에요. 와인을 이렇게 글라스로 팔어. 또 이런 데 오면 빼놓을 수 없는 게 바로 굿즈인데요. 보시면은 이렇게 지금 현재 운영 중인 점포랑 콜라보 해가지고 이런 이제 와인 가방이나 네, 이렇게 버선 화분 커버 같은 거를 직접 만드셨다고 해요. 여기에서만 또 살 수 있는 또 한정판이어서 더 의미가 있는 것 같네요.
인사 한 번씩 해주세요. 자기소개요.
안녕하세요. 저는 3일 플랫폼의 디자이너 팀장 윤정아라고 합니다.
우리 팀장님이시고 또
안녕하세요. 저는 3일 플랫폼의 디자인팀 김지은입니다.
소개 좀 해주세요.
저희가 광장시장에 있다 보니까 시장만의 느낌을 좀 주고 싶어서 시장에 있는 상인분들과 그다음에 시장에 표현할 수 있는 음식들이랑 이제 여기가 외국인들이 많이 오기 때문에 외국인들이 좀 좋아할 만한 저희 한국적인 상품들도 이제 엽서와 마그넷으로 제품을 만들었어요.
접근성이 제일 좋아요. 이 엽서나 마그넷은 집어가기가 좋거든. MZ 세대들도 굉장히 좋아하는 요즘 감성이잖아. 레트로 감성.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특히 요 지금 빈티지한 엽서 같은 경우는 많은 분들이 구매를 하고요. 저희 엽서 같은 경우는 해당 장소에 대한 소개도 하고 있어서 해당 장소도 가보면 좋아요.
이곳에는 365일장에서만 단독으로 구매할 수 있는 제품들도 많은데요. 바로 공덕의 로컬 브루어리 미스터리 브루잉과 협업한 광장시장 1905 골든에일, 광장시장 리미티드 에디션, 그리고 국선 57과 콜라보해 만든 자개 와인 오프너 등 로컬 및 시장 상인들과 협업한 상품들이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재래시장에 없던 새로움과 브랜드를 기획해서 30대, 40대 뭐 어른들뿐만 아니라 MZ세대들까지 찾아오게 만드는 365일장 그로서리 스토어. 아, 정말 전통시장의 혁신 아닌가 싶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광장시장의 그로서리 스토어 365일장을 만나봤습니다. 이렇게 시장과 지역의 정체성을 살린 시그니처 상품 개발을 통해서 전통시장의 정체성은 지키면서도 시장의 즐거움과 매력을 더 키워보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오늘의 상상력이었습니다.